이십육 일 목요일 아침 출발 모닝와이드 삼 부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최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유경미입니다. 어, 시작부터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네.
최기현 아나운서, 어, 행복하신가요?
네. 네.
<laughs> 너무 뜬금없나요?
예, 갑자기 질문하시니까 어, 저야 뭐 밥만 먹여주면은 행복합니다.
어.
네, 어, 김진남 씨, 울트라맨을 만나고 왔다고요?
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정의용사 울트라맨이 떴습니다.
<laughs> 예.
자, 그런데요. 그 울트라맨의 모습이 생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온몸에 도장이 찍힌 채로 열심히 뛰고 있는 울트라맨. 그는 왜 뛰고 있고 그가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특명, 울트라맨을 찾아라. 도심 한복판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때만 되면 전국을 누비며 도장을 받으러 다니신 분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도장일까요? 제가 아는 도장이라곤 막도장, 인간도장 이 정도인데요. 자, 모닝와이드에서 펼쳐드립니다. 도장 찍어달라 그러는 사람 혹시 보셨어요?
어, 본 적 없는데.
못 보셨어요?
네. 어, 몸에 막 도장 찍고 가시는 분 계시던데요?
몸에요?
어?
단서는 오직 온몸에 찍힌 도장뿐.
마라토너 같은데요.
온몸에요?
저쪽으로 가셨거든요.
어? 저분들인가 봐요. 도심 한복판을 달리는 마라토너들 중에 오늘의 주인공 울트라맨이 숨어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혹시 여기 도장 받으러 다니시는 분 계시다고 하는데 혹시 누군지 아세요?
아, 예, 아니요,
이분이세요? 어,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이분이세요?
울트라맨은 바로 선거관리위원회 진장환 씨였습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이천오백 킬로미터 울트라 마라톤을 완주한 주인공인데 온몸에 도장을 받는 이유가 궁금하네요.
아,
무슨 도장 도대체 받으러 다니시는
온몸에 도장을요?
아, 예, 이게 무슨 도장이냐면 말입니다.
거예요? 네.
요건데요. 예. 아, 예.
장환 씨가 보여준 건 바로 이 도장. 그런데 도장에 새겨진 저 모양 어디서 많이 본 것 같다고요?
어허, 예, 예.
네네.
우리가 지금 삼백육십오 일 항시 그 공명선거를 생활화하자 이런 의미에서 제가 어, 시민들한테 이렇게 공명선거 서약 도장을 받으면서 삼백육십오 킬로미터 어,
투표할 때.
아.
공명선거 그 울트라마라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진장환 씨는 내년 대선과 총선을 앞두고 과천에서부터 성주까지 무려 삼백육십오 킬로미터를 달리며 깨끗하게 맑게 투명하게 선거하자는 국민들의 약속 도장을 받고 있었는데요.
예.
네.
예.
도장 좀 많이 받으셨나요?
예, 지금 많이 이렇게 받았습니다. 이 정도 받았고요. 앞으로 그 상주까지, 성주까지 약 그 삼백오십 킬로미터 더 가야 하거든요. 예, 가면서 일 킬로미터에 한 명씩만 받아도 삼백오십 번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 혼자 삼백육십오 킬로미터를 정말 다 완주를 하시겠다는
어.
예, 저는 대표 주자로서 삼백육십오 킬로미터 다 뛰고요.
의지신 거예요?
와.
공명선거를 알리기 위해 뛰는 장환 씨를 그가 가는 지역마다 많은 시민들이 힘을 보태주셨는데요. 자, 한참을 달리다가도 시민들을 만나면 어김없이 약속 도장을 내밉니다.
예.
야, 깨끗한 선거 해야 돼.
아이씨,
어우.
아우.
양은 대한민국 선거는 깨끗이 해야 돼.
아, 이거 노래방 마이크 아니에요?
누구나가 다 선거 참석하고 부정선거 없이 깨끗이 하자고들.
네. 공명선거를 약속한 기념으로 주부들도 마라토너들과 함께 뛰며 뜻을 같이 했습니다.
예.
자, 이런 좋은 일에 제가 빠지면 섭섭하겠죠. 저도 도전했습니다.
같이 뛰셨어요.
근데 막상 뛰어보니 정말 만만치 않더라고요.
선생님 부탁해요.
<laughs>
어머, 저는 뭐 한 것도 없이 이렇게 다리가 후들거리네요.
그러게요.
그러게
<laughs> 쉬지 않고 뛰는 마라토너들의 체력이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지치지 않는 열정 때문일까요? 가는 곳마다 시민들의 뜨거운 환호가 이어집니다.
예, 학생들도 약 한 일, 이 년만 있으면 또 선거가 있죠. 그때는 꼭 공명선거라고 투표를 꼭 참여하겠다는 의미로 공명선거 서약을 한 도장이에요.
네.
제 여기 가슴에다 팍 찍어주세요. 그냥. 예.
그래서 저도 미래 유권자들에게 고합니다.
네. 아니, 미래 유권자로서.
공명선거 약속해줘.
음. 잘 투표할게요.
<laughs> 미래 유권자부터 어르신 유권자까지 달리고 달릴수록 공명선거를 약속하는 시민들은 늘어만 갑니다.
아이고, 예.
그리고 마라톤 삼 일째, 조금은 지쳐있는 마라토너들을 응원해주기 위해 또 다른 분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예.
이 캠페인이 잘 성공될 수 있도록 다음 동반주자들이 합류할 때까지 저희들이 같이 뛰어주고요.
처음에는 직장 동료들이 같이 뛰었는데요.
예.
시간이 지날수록 그 뒤를 든든히 받쳐주는 건 바로 시민들이었습니다.
아.
아니 근데 따라갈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요, 그런 데까지 가야죠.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힘들어도 끝까지 함께 뛰어준 든든한 지원군, 시민들의 진심이 감동으로 전달되는 순간입니다. 자, 이런 마음에 보답하고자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는데요. 어려운 이웃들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자 나눔의 의미를 품고 있는 쌀을 전달하기로 한 겁니다.
필요한 사람에게 꼭 주겠습니다. 전달해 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의미 있는 선물이네요, 진짜.
어, 그럼요.
예.
자, 쌀은 독거노인과 소년, 소녀 가장에게 전달된다고 하는데요. 마라톤 완주를 위해 계속 달려야 하는 진장환 씨를 대신해 곁에서 같이 뛰어준 동반주자가 쌀을 배달했습니다. 첫 번째 방문한 집은 전옥희 할머니 댁.
네.
놀랬네요. 너무
아,
아들처럼 반갑게
좋아갖고
너무 좋아서 아무 생각이
맞아주셨는데요.
이 쌀을 어떡할까 하고.
안 나시죠? 예.
어.
손주, 손주 보듯이 하시네요, 쌀을.
아들 같은 마음으로 따뜻한 손길이 되어주고자 노력하는 선거관리위원회의 마음이 전해진 거겠죠?
예, 저희 선거관리위원회 불우이웃돕기 단체가 있거든요. 그 단체에서 이렇게 십시일반해서 모은 것을 작은 그 나눔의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표정이 밝아지셨네요.
네. 동반주자가 쌀을 전달하는 동안에도 진장환 씨는 공명선거의 의지를 불태우는데요.
밤에도 뛰어야죠. 그 목적지에 저, 저 정해진 약속된 시간에 가려면 밤에도 뛰어야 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공명선거 실천을 위해 달리는 진장환 씨. 힘들고 지치지만 응원해주는 시민들과 함께 뛰는 동반주자들이 있어 마라톤을 멈출 수 없다고 하는데요.
네.
완주를 눈앞에 둔 늦은 저녁, 장환 씨는 한 번 더 마음을 다잡습니다.
물로 놓고 다 예. 예, 삼백육십오 킬로미터 중에서 완전 오 킬로미터 남았어요. 삼백육십오 킬로미터 울트라마라톤 내일 대미를 장식합니다. 끝납니다.
다음 날, 피로가 채 가시지도 않았지만 이른 새벽부터 달리기를 시작합니다. 출발한 지 칠 일 만에 삼백육십오 킬로미터를 달려 골인점에 도착! 시민들의 환호 속에 드디어 완주에 성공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공명선거를 실천하기 위해 시작한 삼백육십오 킬로미터의 대장정. 깨끗한 선거를 다짐하는 시민들의 약속이 있어 훌륭하게 완주할 수 있었는데요.
삼육오 마라톤과 더불어 생활 주변의 불우이웃을 찾아 따뜻한 사랑을 나누는 후원의 자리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깨끗한 선거 문화와 따뜻한 후원 문화가 전국적으로 확산 파급되기를 희망합니다.
하루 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려온 지난 칠 일간의 기록, 삼육오 울트라 마라톤. 극한 상황에서도 깨끗한 선거 문화를 위해 달리는 건강한 도전에 박수를 보냅니다.
예. 참 좋은 일 하십니다. 의미 있는 일을 하시는 것 같고요. 이게 또 우리 국민 모두에게 해당되는 일
네,
네네.
아니겠습니까? 좋은 기운이 좀 많이 퍼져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현장에서 마라톤 하면서 만난 그 시민들의 반응이 정말로 뜨거웠는데요.
네.
자, 우리 시민분들이 내년 총선에서도 뜨거운 한 표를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 예.
네, 민주주의의 꽃, 투표의 중요성이 정말 높아지면서요. 그야말로 투표율도 상승하고 있는데요. 올바른 정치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 국민들의 힘이 필요하겠죠?
그럼요.
네, 우리 모두 삼육오 정말 공명선거 약속해요.
네, 저희도 함께 약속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어, 이번에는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이경민 씨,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꽃이 뭔지 아세요?
네네. 어, 당연히 빨간 장미꽃 아니겠어요?
정확히 맞추셨습니다.
네.
이 위가 프리지아라고 그러고요.
<laughs>
일 위가 장미인데 장미가 벌써 이십 년 동안 일 위 자리를 아주 굳건히 지키고 있다고 하네요.
어, 예, 장미의 꽃말이요.
예. 네.
사랑이라고 하거든요.
아.
이 꽃말처럼 오늘 사랑 가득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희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